세상은 참 어떻게 보면 냉정하고 잔인한 곳입니다. 우리가 어떤 고통을 당할 때 그 고통이 굉장히 크게 보이죠. 그래서 나는 정말 지금 당장 죽을 것 같은데 정작 다른 사람들은 내 고통을 별것 아닌 것처럼 그렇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해되죠. 우리가 만약에 주변의 고통으로부터 무감각하지 않다면 어떻게 보면 우리는 평생을 고통에 짓눌려서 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고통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하지만 남의 고통에 대해서는 사실 무감각한 채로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지나가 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스스로에게 고통이 찾아올 때 우리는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을 느끼죠. 무엇보다도 정말 다른 사람들이 내 고통을 알아주지 않고 내 고통을 함께 나누지 못하고 나만 홀로 오롯이 이 고통을 감내해야 된다는 그 외로움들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느끼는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외로움이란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제 십자가를 지러 가시기 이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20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십자가를 질 때 너희들은 내 모습을 보고 정말 절망에 빠져서 <coughs> 슬퍼하고 <clears throat> 괴로워하겠지만 내가 십자가를 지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오히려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많은 사람들이 바로 며칠 전에는 예수님을 그렇게 환호하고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찬양했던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이 정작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실 때 그냥 무감각하게 하나의 어떤 구경거리로 여기고 그렇게 별 감흥 없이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저 그들 생각에는 한때 잠깐 유명했던 사람이 결국엔 미운 털이 박혀서 죽는구나. 결국엔 이 나라에 대항하다가 결국엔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구나. 이렇게 생각했겠죠. 또 유대 지도자들은 오늘 말씀처럼 자기들이 그동안 골칫거리로 알았던 그 예수라는 사람을 이제 드디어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그들은 아마 기쁨의 환호성을 질렀을 겁니다. 한동안 자신들의 그 신앙체계를 무너뜨리고 자신들의 신앙체계의 그 질서에 자꾸만 돌을 던지던 그 예수라는 이상한 사람이 이제는 없어지고 나니까 그들이 소기의 목적을 이루고 나서 기뻐했을 겁니다.
그 지독한 외로움 속에서 예수님은 십자가로 향하셨죠. 그 누구도 봐주는 이 없이 수많은 사람들의 멸시와 수많은 사람들의 비웃음 속에서 십자가로 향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지독한 외로움 속에서 예수님은 꿋꿋하게 그 십자가로 향하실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오늘 같은 장의 32절 말씀에 보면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너희들, 제자들에게 예언을 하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 달릴 때 너희는 아마 다 뿔뿔이 흩어질 거야. 베드로야, 네가 나를 위해서 목숨을 걸 수 있다고 했지? 아니야. 그렇지만 너도 그때가 되면 도망갈 거야. 그렇지만 나는 그 지독한 외로움 가운데서도 나는 이겨낼 수 있어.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내 옆에 계시기 때문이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외로움을 견디신 것, 그 십자가에 그 살이 찢어지는 고통도 고통이지만 그 수많은 사람들의 멸시와 비웃음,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제자들의 배신 앞에서 예수님이 그 외로움 가운데서 견디실 수 있었던 것은 자신에게 돌을 던지던 그 사람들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봤기 때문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의 고통 뒤에 찾아올 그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셨다는 겁니다. 이 부활로 인해서 살리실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그 외로움들을 기꺼이 감내하실 수 있었다는 거죠. 그것이 십자가의 고통을 이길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습니다. 오늘 20절 상반절에 보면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하반절이죠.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오히려 이 어려움과 고통과 근심이 기쁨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은 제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안심시키고 위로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십자가를 지는 당사자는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오히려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예수님 십자가를 질 거지만 예수님, 우리가 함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위로하면서 예수님을 안심시키고 위로해 드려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로 됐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그 당사자인 예수님이 오히려 제자들에게 너희들 두려워하지 마, 근심하지 마. 내가 십자가 지고 죽는다 하더라도 너희들 걱정하지 마. 라고 오히려 예수님이 되려 위로를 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1절에 보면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큰 기쁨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죽을 것 같은 그 해산의 고통과 같은 그 고통이 찾아오지만 그 뒤에 해산의 고통 뒤에 아이를 새 생명을 탄생하는 그 기쁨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감히 그 전에 해산의 고통을 기억하지도 못할 그런 커다란 기쁨이 오겠다는 얘기죠. 참 여성분들 보면 참 신기합니다. 처음에 아기를 가지고 해산할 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 이내 아이를 키우다 보면 내가 다시는 애 안 낳아야지 그렇게 다짐하다가도 또 아이를 키우다 보면 어떻습니까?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좋아서 또 아이를 가져야지 그런 생각을 하죠. 해산의 고통이 얼마나 큽니까? 여러분들 사람이 고통받는 그 고통 가운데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가 해산의 고통이라고 하죠. 제가 둘째 오름이를 가졌을 때 아내가 막 진통을 시작했어요. 아기를 낳기 위해서. 근데 아내는 막 진통하고 있는데 저는 저녁을 먹어야겠기에 돈가스를 먹었는데 제가 평생 돈가스를 먹을 때마다 <laughs> 시달려요. 나는 아파 죽겠는데 <laughs> 돈가스를 먹었다고. 항상 돈가스를 먹을 때마다 이게 돈가스인지 똥가스인지 <laughs> 모를 정도로 시달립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그런데 신기한 것이 오늘 말씀에도 보면 그 고통을 잊어버릴 정도로 그 새로운 생명을 탄생하는 기쁨이 너무나 크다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자신이 십자가를 지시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시면서 이 해산의 고통에 비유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이 고통이 너무나 고통스럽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외로움과 고통을 극복하고 내가 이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유는 그 뒤에 찾아올 너희들을 구원할, 이 땅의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아버지께로 같이 데리고 갈 그 기쁨이 어마어마하여서 내가 이 고통을 잊어버릴 정도로 그렇게 기쁨이 크다는 얘기죠. 신앙에는 항상 반전이 있습니다. 반전의 원리를 신뢰하는 사람은 그 고통을 능히 버틸 수 있죠. 해산의 고통이 있지만 그것에 대한 반전으로 무엇이 있습니까? 새 생명에 대한 어마어마한 기쁨이 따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반전의 원리를 신뢰하는 사람은 어떤 고통이 와도 능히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신앙은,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뭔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 대단한 일을 하고 주님을 위해서 뭔가 헌신하고 이런 것들을 꿈꾸지만 사실은 우리가 평생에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는 것은 정말 보잘것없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면 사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하는 건 뭘까요?
제가 볼 때는 그냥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하는 거는 그냥 버텨내는 겁니다. 이 약한 세상 가운데서, 이 괴로운 세상 가운데서 그냥 버텨내는 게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고통을 이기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구하고 애써봅니다. 나름대로 이 고통을 이겨보려고 애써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이기는 방법 또한 뭔가를 내가 뭔가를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버티는 겁니다. 결국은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여러분, 홍해 앞에서 백성들이 절망합니다. 그때 모세는 그 백성들에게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주님이 이 전쟁은 주님의 것이다. 주님이 하실 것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 뭡니까? 모세가 가만히 있으라고 하는 말은 다른 게 아니라 너희들 여기서 버티고 있어라. 우왕좌왕하지 말고 뭔가 살아보려고 뭔가 이 방법을 타개하려고 다른 머리를 짜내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버텨. 지금 애굽 군사들이 막 쫓아오고 있는데 두렵고 떨리지. 그렇지만 하나님이 하실 걸 믿고 끝까지 우리 버텨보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버텨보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모세의 명령은 바로 홍해를 바라보지 말고 애굽 군대를 바라보지 말고 그 홍해를 가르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22절에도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근심하지만 때로는 괴로워하지만 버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가 올 때 바로 그때 기쁨이 충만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홍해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애굽 군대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홍해를 가르실 하나님, 애굽 군대를 멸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고난과 축복이 중첩되어 있습니다. 슬픔과 기쁨이 포개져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이라는 그 커다란 존재를 바라보지 않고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비로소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기골이 장대한 아낙 자손을 바라보지 않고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봤을 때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듯이 여러분, 고난과 축복이란 것은 언제나 중첩되어 있습니다. 중첩되어 있는데 함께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느 것에 더 집중하겠습니까? 고난에 집중하는 사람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중첩되어 있는 고난 가운데 거기에 숨어있는 축복을 바라보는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 안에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고난과 축복이 중첩되어 있는 그 십자가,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의 고난을 바라보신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오는, 그 너머에 있는, 그 뒤에 숨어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봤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으셨던 거죠. 나의 시각에 따라 그것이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축복일 수도 있습니다. 이별은 만남을 전제로 합니다. 슬픔은 기쁨을 전제로 합니다. 우리가 단편적 시각을 넘어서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중첩되어 있는 그 슬픔의 너머에 있는 기쁨, 그 고난의 너머에 있는 축복에 우리가 초점을 맞춘다면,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그 현상 너머에 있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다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가 이루어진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23절부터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23절 그 뒷부분부터 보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는 이제 제자들이 모든 걸 깨닫게 됩니다. 비로소 그들이 예수님이 미리 이야기하실 때는 제자들이 깨닫지 못했지만 그들이 비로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그들이 목격하고 나서는, 경험하고 나서는 그들이 이제 모든 것을 깨달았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셔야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쁨은 슬픔 뒤에 온다는 것, 고난 뒤에 축복이 온다는 것을 제자들은 비로소 경험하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기쁨을 찾는 방법은 뭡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기쁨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쁨을 찾는 방법은 구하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더 열정적으로 목숨을 내어놓고 사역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시점을 기준으로 제자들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까지 제자들의 모습은 오합지졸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에 대해서 착각하고 오해하는 그런 말씀들만 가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에 남겨진 제자들의 모습은 정말 용기 있었고 정말 담대했었고 정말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답게 그들이 모든 걸 내어놓고 정말 용기 있게 복음을 전했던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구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들이 성령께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는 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요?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마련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사역들을 그냥 따라다니면서 보면 됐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기적들을 따라다니면서 그냥 보면 됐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들을 그냥 들으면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이 떠나시고 나서 그들이 이제 직접 스스로 이 사역들을 해나가면서 그들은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구했을 때 주님께서 그들을 놀라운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셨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십시오. 복음서에 나온 제자들의 모습과 사도행전 이후로 나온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복음서에 나온 제자들의 모습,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시기 이전의 제자들의 모습은 한없이 겁이 많고 근심 가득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합지졸이었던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부터의 그 사도들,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기쁨이 넘칩니까? 기쁨이 넘쳐서 그 기쁨 가지고 주님께 구하면서 그들이 성령님으로부터 받은 그 기쁨 가지고 정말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역했던 그 모습들을 한번 보십시오. 기쁨이 어디서 생겼습니까? 그들이 구했을 때 기쁨이 생겼다는 겁니다. 바로 구하는 것이 기쁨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을 구한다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다른 것을 바라보면 다른 이름으로 구하게 됩니다. 내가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면 내 이름으로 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배운 것이 뭡니까? 여러분, 그 40년 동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40년 동안 여러분들이 뭔가를 훈련한다면, 뭔가를 배운다면 정말 여러분들은 그 누구도 뒤지지 않을 만큼의 뛰어난 전문가가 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뭘 했습니까? 허송세월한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뜻이 있으셔서 그들을 40년 동안 거기에 놔두신 겁니다. 무엇을 배웠습니까? 그들이 한 가지 배운 게 있다면 바로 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법을 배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진정한 영생은 주님을 바라볼 때 주어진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생은 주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는 것이라는 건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주님과 가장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영생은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때 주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죽어서 주어지는 영생이 아니라 내가 지금 여기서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주님께 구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면 거기에 영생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주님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더 큰 천국을 누리게 됩니다. 괴로운 세상 뒤에 있는 그 기쁨의 천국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하는 것 자체가 축복인 겁니다. 우리는 자꾸만 착각하죠. 구해야만 축복을 얻는다고 착각합니다. 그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구하는 것 자체가 축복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구할 수 있을 때 그 사람은 축복의 사람이 되는 거죠. 왜요? 영생이 이미 주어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꾸만 우리는 자꾸 구해서 그 축복을 얻어내려고 하죠. 지금 아직 없는 축복을 내가 열심히 구해서 그 축복을 얻어내려고 합니다. 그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구하는 것 자체가 축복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미 우리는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실 때 이미 주님께서는 하늘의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찾지 못하죠. 왜요? 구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자꾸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꾸 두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꾸 찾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주어졌는데, 이미 우리에게 주셨는데 구하지 않아서 그것을 발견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한다는 건 뭡니까? 우리가 구한다고 했을 때 내가 주님께 묻는다고 생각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구한다는 것은 주님의 물음에 우리가 응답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기도할 때 내가 주님께 요청해야 주님이 응답하신다고 생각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완전히 반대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미 여러분에게 요청하셨습니다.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주시면서 은혜를 주시면서 하늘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면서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에게 구하십니다. 요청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대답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의 마음문 앞에서 계속해서 노크하십니다. 주님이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응답을 원하시는 겁니다. 구한다는 건 뭡니까? 우리가 예라고 응답하길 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죠.
내가 묻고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신앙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는 주님의 무릎에 구함으로 구하는 것이 진정으로 주님의 무릎에 구함으로 응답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구하는 것 그 자체가 축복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기쁨으로 주님만 의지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열심히 구하는 것, 그게 바로 축복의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축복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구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구한다는 것 자체가, 그 자체가 하나님이 보실 때 놀라운 축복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저 머리로만 깨닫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 기도 가운데서, 구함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는 그런 놀라운 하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경험하고 주님의 놀라운 축복을 깨닫고 이 땅 가운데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